오늘은 전 세계 특수목재를 취급하는 시크리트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이 아주 예쁜 그 스케치북 크로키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은 제품이 출시가 됐다 그래서 제가 한번 왔는데 지금 옆에 또 우드 펜이 있네요. 아주 고급스러운 펜인데 이 표지가 그 메이플이라고 하는 그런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그 무늬목이 붙은 그런 화판이 겉에 이렇게 접착이 되어 있고, 여기에 이렇게 아주 어쨌든 이렇게 드로잉을 하는 분들이 그냥 이 뒤에 화판이 붙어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너무 괜찮아요. 보니까 그냥 뭐 바로 스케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전에 한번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작은 스케치북도 있어요. 되게 금박이 아주 예쁜데 오늘 우리 가까이 대표님 오늘 목소리만 <laughs> 한번 여쭤볼게요. 지금 요게 그건 출시가 언제 된 건가요, 지금?
이게 한 6개월 전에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.
예, 그러니까 이런 요구가 계속 있었던 모양이에요.
예.
예, 예.
처음에는 이렇게 적은 사이즈, 손 안에 들어오는 이 수첩 사이즈가 처음에 출시를 했었는데,
아니, 너무 이뻤어요, 이것도. 네. 예. 수첩용으로 아주 손에 딱 들어와가지고 너무 좋아요. 예.
또 조금 큰 스케치도 할 수 있고, 또 어떤 여행 일기도 쓸 수 있는 정도의 노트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.
네네.
그런 요구들이 있어가지고 저걸 만드는 거예요.
그러니까 네. 이게 원목이잖아요, 원목.
예, 원목이죠.
그러니까 원목의 그 표지가 아주 굉장히 그 정감이 있더라고요. 근데 요번에 이게 스케치를 할 수 있는 조금 더 큰 크기인데, 지금 요게 A4 크기보다는 조금 작아요. 근데 이 사이즈는 만약에 소비자들이 수요만 있다면 요 신문 크기 정도, 반절 크기 정도까지도 키울 수 있다는 얘기죠.
예.
예. 근데 요 안에 속지는 그럼 몇 장 정도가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?
한 50장.
50장 정도. 근데 이게 영상으로 지금 다 보여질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예뻐요. 이게 메이플?
예, 메이플 클라우드 무늬인데, 예, 메이플 아주 최고급 악기에 쓰이는 메이플 무늬목을 깎아가지고 위에다 붙인 건데, 이런 걸 시중에도 구할 수가 없는 거고, 아무 데서 기타, 원목 기타 거기 만들던 그 재료로 만든 거예요.
네. 네네. 예. 그러니까 그 기타, 예, 기타, 원목 기타 같은 경우가 그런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나 드로잉 하시는 분들이 이 자체가 화판이 되기 때문에 안에 속지를 계속 추가해서 쉽게 쉽게 넘겨가면서 완전히 또 뒤로 넘겨서 그냥 이렇게 현장에서 크로키를 할 때 빠른 시간 내에 이 화면을 이게 이제 속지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. 그래요. 가격은 어느 정도 되나요? 요 수첩이 얼마죠?
이거 수첩이 10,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
수첩이? 완제품이.
예.
예, 예.
저 이번에 새로 저게 출시가 된다고 그러면은 그것도 10,000원씩으로 같은 가격으로, 예.
네. 똑같이? 이번에, 예, 이 방송을 위해서.
예.
예, 그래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,
그대로 할 수 있습니다.
그래요. 그 크로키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어쨌든 굉장히 예쁜, 요 금박은, 이게 혹시나 주문 제작이 가능한가요?
예, 그거는 별도로 주문 제작이 가능한데 그 금박하는 사람을 연결을 시켜서 본인들의 어떤 상호나 자기가 원하는 그런 어떤 디자인을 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.
어, 음, 나만의 크로키북이, 예. 네, 그래요. 아무튼 그러면은, 제가 여기 그 설명 아래 난에 시크리트 그 주문 또는 그 문의할 수 있는 그런 전화번호를 남기겠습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